자, 그 다음 9번입니다. 9번은 아주 좋은 문제입니다. 아, 요런 문제 너무 좋아요. 이차함수 문제인데 제곱근의 성질까지 테스트해 볼 수 있는 이렇게 1타 2피를 할 수 있는 문제를 출제자는 좋아합니다. 상대적으로 문제를 푸는 시험자는 싫어하고요. <laughs> 둘 중에 하나만 몰라도 틀리기 때문에 출제자는 아주 좋아하지만 시험 보는 사람은 아주 싫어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이차함수의 그래프로 알맞은 것은 이라고 주고 A, B의 부호를 줬다. 그쵸? 요런 문제는 그래프의 개형을, 그래프의 이차함수의 식을 보고 얼마나 잘 찾아낼 수 있냐 요거를 묻는 문제예요. 그래서 A와 B의 부호를 찾아오는 게 중요합니다. 자, 첫 번째 A 제곱의 루트가 마이너스 A가 나왔다. 이거 무슨 뜻이라 그랬죠? A 제곱의 제곱근은 뭐랑 똑같다는 얘기라 그랬어요? 절대값 A랑 똑같다는 얘기라 그랬어요. 그래서 위에 A의 경우에는 음수가 나왔다. 이건 무슨 말이에요? 0보다 작다는 얘기고요. 자, B는 그대로 B가 나왔네요. 무슨 뜻이라 그랬어요? B는 양수다 이런 뜻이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찾아봅시다. Y는 ax제곱 플러스 bx인데, 선생님, 우리 이차함수가 a가 양수면 아래로 볼록, a가 음수면, 그러니까 여기 있는 a가 음수면 위로 볼록이라는 걸 배웠는데요. 여기 위로 볼록인 것도 3개나 있고 아래로 볼록인 것도 2개도 있는데 뭐 어떻게 찾죠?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자, 나머지는요, 어떻게 찾으실 거냐면요. 축의 방정식으로 찾을 겁니다. 축의 방정식이 x는 양수라고 되어 있으면 이렇게 y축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그려질 거고요. 또 축의 방정식이 x는 저기 뭐야 음수라고 <laughs> 되어 있으면 y축을 기준으로 왼쪽에 그려져 있을 거예요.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그래서 축의 방정식으로 찾을 거예요. 자, 그러면 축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 요 2차 함수식을 완전 제곱식꼴로 고쳐봅니다. 자, a로 묶으면 x제곱 플러스 a분의 bx 되죠. 그 다음에 여기에 절반의 2a분의 b의 제곱이 뒤에 들어가야지 완전 제곱식으로 바뀌죠. 그리고 뒤에는 이제 제곱한 거 <clears throat> 4a 제곱분의 b 제곱이 앞에 있는 a랑 곱해져서 4a분의 b 제곱으로 나가는 거 맞죠? 자, 그러면 이제 공간이 좀 없으니까 여기다가 적을게요, 선생님이. Y는 a의 x 플러스 2a분의 b의 제곱에 마이너스 4a분의 b제곱. 이게 방금 작성한 요 2차 함수의 완전 제곱식 꼴이에요. 그러면 저기 뭐죠? 축의 방정식은 얼마가 되죠? X는 이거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2a분의 b로 쓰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2a분의 b인데 a가 양수예요, 음수예요? 음수. B는 양수예요, 음수예요? 양수. 따라서 이 전체의 수는 양수예요, 음수예요? 양수예요. 따라서 a가 음수이니까 위로 볼록인 거에다가 축의 방정식이 양수에 있는 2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 되나요? 자, A와 B의 부호를 알면 A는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을 알 수 있지만 B로는 뭐도 알 수 있다? A와 B의 부호를 합쳐서 이게 축의 방정식이 Y축보다 오른쪽에 있는지 Y축보다 왼쪽에 있는지도 알 수가 있습니다. <laughs> 걱정이 되네. 이게 갑자기 또 왜 마이너스예요, 선생님? 이렇게 물어볼까 봐 더 걱정이 되지만 우리 이차함수에서 이렇게 완전제곱식으로 바꿀 때 y는 a의 x-p의 제곱 플러스 q 꼴이 돼서 p, q가 꼭지점, x는 p가 축의 좌표였었습니다. 기억하시길 바라면서 넘어갑니다. 10번. 아, 이게 선생님이 여러분들 너무 저기 쪽수가 많을까봐 조금 줄여가지고 한 페이지가 빠졌죠. 3, 4페이지가 빠졌어요. 그거 감안해서 5페이지로 바로 갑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유형의 문제 처음 보시죠? 18번 같이 풀이를 주고 중간에 뽕뽕 뚫어놓고 맞추라는 거. 이게요, 문제 자체가 너무 어려워서 출제자들이 편리하게 <laughs> 여러분들한테 풀이를 주는 겁니다. 이거 없으면요, 이거 없이 위에만 풀라 그러면 너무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게 일종의 힌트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90%는 다 작성된 답안지에다가 10%만 더 채워서 푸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차근차근히 잘 읽어와야 문제가 이해가 됩니다. 가 맞추라고? 가 뭐지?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차근차근 이게 해설지라고 보시고 읽어보셔야 돼요. 자, 볼게요. X 더하기 y의 값을 구하는 과정이다. 자, x, y가 자연수이므로 6xy, 아니 9xy 마이너스 6y는 자연수이고, 당연히 자연수죠. 자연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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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연수 빼기니까 자연수고, 또 요 별표식, 요 식을 만족하려면 x 더하기 y도, 아유, 미쳤나봐요. x분의 y도 자연수여야 된다. 요것도 자연수, 요것도 자연수니까 얘도 자연수여야겠지. 그렇지. 따라서 y는 kx이다. 즉 얘가 y는 x랑 약분이 돼서 자연수가 나와야 되니까 y는 x의 k배다. 이렇게 두는 겁니다. 자, 이제 y는 kx를 별표식에 대입해서 정리하면 9kx제곱 마이너스 6kx 더하기 k가 되는데 이 식을 전체로 k를 묶으면 어떻게 되냐면요. 이제 하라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k로 묶으라 그랬잖아요. 묶읍시다. 그러면 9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1이 되고요. 얘는 완전 제곱꼴로 묶여요. 얼마로? 3x 마이너스 1의 완전 제곱으로 묶입니다. 따라서 가에 들어갈 말은 3x 마이너스 1이고요. 얘가 242라는 겁니다. 자, 이때 여기 우변에 있는 242라는 수를 소인수분해해 보면 242는 242 곱하기 1의 제곱, 즉 뭐 곱하기 뭐의 제곱꼴이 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나타내보면 242 곱하기 1의 제곱이나 2 곱하기 11의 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으므로, 이거 계산이니까 넘어갑니다. 11 이므로 K는 242 또는 2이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K가 241일 때 봅시다. 가식이 1이므로, 즉 3x-1이 가식이었잖아요. 그럼 232 곱하기 1의 제곱이니까 1이므로 x는 3분의 2가 나오는데 이때 x가 자연수라 그런 거에 성립해요? 성립 안 해요. 아, 그러면 k가 242는 아니겠구나. 그럼 k가 2여야 되는 겁니다. 자, k가 2이면 3x-1은 11이 되므로 저기 뭐죠? 3x는 12, x는 4. 따라서 자, x가 4가 나왔고요. y는 kx인데 k가 2니까 2 곱하기 4 해서 8이 나옵니다. 자, x, y 둘 다 자연수가 나오죠. 따라서 x 더하기 y는 12다 라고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풀이는 풀이 과정만 잘 따라오면요. 이해하시고 잘 따라오면 뭐 문제없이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어렵죠? 어려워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차근차근히 잘 읽어보면서 푸시면 됩니다. 자, 슬슬 힘이 들고 있는 거 보니까 여러분도 힘드시겠군요. 좀만 더 힘냅시다. 자, 19번.
아, 요 문제도 좋아요. 요 문제도 재밌습니다. 쌤 이런 그림 문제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잘 따라와 보세요. 차근차근 문제를 읽으라 그랬어요. 자, AB 길이는 5, BC 길이는 6인 직사각형 ABCD와 선분 BC를 지름으로 하고 오라 그랬으니까 반지름은 3cm겠네. 하고 중심이 O인 반원이 있다. 자, AD에서 중점이라 그랬으니까 또 6cm, 3cm, 3cm 나눠 갖겠네. 이 반원의 그은 접선이 선분 AB의 만난 점을 P라고 했을 때, 접선이야? 그럼 무슨 성질 있어? 접점까지 거리 길이 같지? 여기가 X, 여기 X니까 좀 X 조금 맞는데 어쨌든 여기도 X, 요거 할 수 있지. 자, 그 다음 여기 각이 X일 때 sin X의 값을 구하시오가 문제입니다. 아, 직사각형이니까 여기 직각이고 빗변, 높이 구하면 sin x 구할 수 있구나 라는 계획을 세웁니다. 자, 그 다음 여기 빗변 길이 어떻게 구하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보조선을 하나 그립니다. 어떻게 그릴 거냐면요. 여기 접선과 중심을 이은 요렇게, 그리고 여기 M과 D를 이은 요렇게 보조선을 하나 그릴 거예요. 자, 그러면 얘 반지름이니까 3cm고요. 그 다음에 여기 몇 cm죠? 5cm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직각삼각형 3cm, 4cm니까 여기 4cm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AMP 삼각형 보이시죠? 얘도 직각삼각형이고요. 여기 3cm, 여기 4 플러스 xcm, 여기 5 마이너스 xcm로 알 수 있어요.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3의 제곱 더하기 5 마이너스 x의 제곱은 4 플러스 x의 제곱이다 라고 식 쓸 수 있고요. X 구해볼까요? 얘들아, 쌤 좀 이해해줘. 이거 계산하는 건 할 수 있지? 하면요. x는 1이 나옵니다. 자, 그럼 다 했어요. 여기 1cm예요. 여기 3cm니까 빗변 몇 cm겠어요? 루트 10cm고요. sin x 루트 10분의 1이죠. 유리화하면 10분의 루트 10 돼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 일단 끊고 다시 갈게요.